명제의 증명, 두 번째 명제의 증명. 어떤 명제가 참임을 직접 증명하기 어려울 때라고 되어 있는데, 아, 우리가 배운 대부분의 성질들은 다 직접 증명을 합니다. 직접 증명을 해요. 그러니까 뭐 삼각형 같은 경우에 이등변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랑 여기랑 각의 크기가 같아요. 이런 걸 증명을 할 때, 설명을 할 때 이유를 설명해 줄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뭐 수선을 그어서 요 두 개가 합동이 되는 거니까 여기랑 여기랑 대응각의 크기가 서로 같아져. 이런 식으로 보통 직접 증명을 합니다. 직접 설명을 해줘요. 근데 직접 하는 거는 직접 하는 거고 그게 좀 불편하고 어려울 때가 있어. 그러니까 도형에 대한 얘기 말고 도형은 주로 직접 설명을 많이 하는데 어떤 문장으로 되어 있는 거, 예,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명제 형태로 되어 있는 이런 명제들을 예, 증명하기 위해서는 직접 증명이 가능하면 그렇게 하면 돼요. 근데 좀 불편해, 어려워. 그런 경우에는 돌아가는 방법이 있어요. 간접적인 방법이 있는데 대표적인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가지는 사실 크게 많이 다르진 않아요. 첫 번째로 대우를 이용한 증명, 뭐 줄여서 대우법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대우증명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요. 대우를 이용한 증명. 원래 명제와 대우는 참거짓이 똑같다 그랬었죠. 그러니까 대우가 참이 되면 원래 명제도 당연히 참이 되는 거니까 가능한 얘기겠죠. P이면 Q이다가 참이면 그 대우도 참이므로 명제 P이면 Q이다가 참임을 증명할 때 당장 그대로 증명하기가 조금 어렵다, 까다로워 보인다 라고 한다면 그 대우가 참임을 보이는 예, 증명 방법이 되는 겁니다. 별거 아니죠? 음, 주의! 명제의 대우에서 전제 조건은 변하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자연수 n에 대하여 라고 하면 가정에도 n이 들어있고 결론에도 n이 들어있겠죠. 걔네들이 다 자연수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가정 결론에 해당되는 내용이 아니고 그냥 전제에 가깝습니다. 전제. 그래서 요거는 바꾸지 않고, 뭐 예를 들어서 자연수 n에 대하여 n제곱이 짝수이면 n도 짝수이다 라고 하는 명제가 있다고 쳤을 때 가정을 어디까지로 해야 되느냐? 자연수 n에 대해서 n제곱이 짝수, 이게 가정이냐? 그렇지가 않다는 거야. 이렇게 잘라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예, 앞으로 나오는 문자에 대한 설명 부분에 해당되는 거죠. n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다? 자연수라고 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 또는 범위를 제한해 주는 거죠. 아무 숫자나 다 되는 게 아니고 자연수만 된다. n은 이런 겁니다. 이런 어떤 문자에 대한 설명이나 이런 것들은 가정이나 결론에 포함시킨다라기보다는 요거는 전제라고 하는 거예요. 전제. 깔고 들어가는 거죠. 예, 그러면 요만큼이 가정이 되는 거고요.
이만큼이 결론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우를 할 때도 얘를 바꾸는 게 아니고 예, n, 자연수 n에 대하여 n이 홀수이면 n제곱도 홀수이다. 이렇게 대우로 만들어줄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명제의 대우에서 전제 조건은 변하지 않는다. 전제 조건, 뭐 뒤에 나오는 문자들에 대한 설명이 대부분이에요. 뭐 자연수 n에 대하여, 실수 n에 대해서, 실수 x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그런 것들은 대체로 전제 조건, 전제라고 생각하는 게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 귀류법을 이용한 증명. 어, 대우는 벌써 배운 적이 있으니까 아, 대우를 써서 원래 명제랑 대우가 똑같으니까, 참거짓이 똑같으니까 대우를 만들어서 이제 다시 천천히 증명하면 되겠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귀류법이라고 하는 증명법도 있습니다. 귀류법은 어떻게 하는 거냐? <clears throat> 명제를 증명하는 과정에서 명제의 결론을 부정하여, 그러니까 이건 대우랑 비슷하죠. 대우도 P이면 Q이다. 이거를 증명하는 게, 이게 참인 걸 증명하는 게 조금 까다로우니까 대우 not Q이면 not P이다로 바꿔서, 그러니까 여기서 출발해서 요렇게 넘어가는 거, not Q에서 출발해서 not P로 가는 거, 이렇게 시작해서 이렇게 끝나는 거, 요식을 잘 이용해서 얘를 만들어내는 거, 그게 증명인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결론을 부정한 거는 똑같은 거죠. 근데 귀류법이라는 것도 사실 이거랑 거의 틀리진 않아요. 명제를 증명하는 과정에서 명제의 결론을 일단 부정을 해서 not Q이다 라고 하고, 결론을 부정해서 여기서 말, 파생되는 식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지? 뭔가 뭐 우리 해본 적은 없지만 뭔가를 만들어냈어. 그랬더니 가정 또는 가정이라고 하는 것은 P를 얘기하는 거죠. 가정 또는 이미 알려진 사실, 가정 또는 이미 알려진 사실. 이 이미 알려진 사실을 뭐라고 하느냐면 뭐 정의라든지 아니면 정리라고 하는 거예요. 이미 우리가 자세히 알고 있는, 잘 알고 있는 여러 가지 공식들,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모순됨을 보여서, 모순이란 말에 동그라미를 쳐놓으시고요. 모순됨을 보여서 그 결론이 성립하는 것을 보이는 증명 방법을 귀류법이라고 한다. 자, 이렇게 설명만 해서는 잘 알아듣기 힘들어요. 또는 뭐 대우를 이용한 증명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참이다 거짓이다만 확인하는 거지 그걸 증명이라는 걸 해본 적이 별로 없잖아, 그죠? 예, 그러다 보니까 증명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증명하는 것들을 실제로 보여주면서 아, 요렇게 요렇게 하는 거야 라고 어떤 뭐랄까 틀 같은 게 있어요. 증명도 거기에 맞춰서 연습 문제를 풀면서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우를 이용한 증명법이라는 게 있고, 그거는 깔끔하죠. 대우를 일단 만들어 놓고 여기서 출발해서 이 모양을 만들어내면 되는 거고요.
귀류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일단은 어, 결론을 부정을 합니다. not Q. 그 다음에 모순을 찾아냅니다. 어, 잘못됐다. 이게 아니라고 하니까 잘못됐다. 이상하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모순을 찾아서 아, 이게 원래는 부정을 하면 안 되는 거야 라는 식으로 증명을 하는 방법이에요. 그런 방법을 귀류법이라고 합니다. 많은 예, 역시 예, 실제로 증명한 거를 보기 전에는 예, 확인하기가 좀 힘들죠. 아직까지는 좀 와닿진 않죠. 자, 연습 문제를 기대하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끝.